안녕하세요. 맹물 오세창 교수입니다. 오늘은 맹물인생 제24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청와대라는 뜻은 푸른 기와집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나라는 동쪽을 나타내니까 목, 그래서 푸르다. 미국은 서쪽을 나타내니까 화이트, 백이다. 그래서 백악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청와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데, 청와대는 서울의 그 북악산 밑에 있습니다. 북악산이라는 것은 악자가 붙으면 아주 험한 산을 얘기하죠. 돌산이고 석산입니다. 그래서 이 청와대 풍수가 상당히 사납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는 사람은 상당히 그 고초를 당하고 혹은 또 사후가 좋지 않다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서울 한양은 고려 숙종 9년 1104년이니까 지금부터 920년 전에 남경으로서 시작해서 오늘까지 쭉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일본 총독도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승만 대통령부터 12임금이 이곳을 거쳐갔습니다. 그러나 이곳이 지형이 험하고, 그래서 이 <clears throat> 풍수지리설로 보면은 그렇게 좋지 않은 터다. 그래서 거기를 거쳐간 사람들의 그 말로가 별로 좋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청와대에 우리가 한 번씩 가봤겠지만은, 청와대에 들어가면은 1코스, 2코스, 3코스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1코스로 들어가면 거기에 비서실로 통해서 본관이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수궁터가 있고 상춘재가 있고 녹지원이 있고, 그 다음에 춘추관, 그 다음에 저 뒤쪽에는 대통령 관저가 있고, 왼쪽에는 영빈관, 칠궁 이렇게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번씩 다 다녀왔겠죠. 청와대는 풍수지리설로 보면은 욕지기길흉 선간 3대주라는 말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풍수의 그 터의 길흉을 알아보려고 하면은 이전에 살았던 3대의 주인을 보면 알 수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풍수로 따져서 이 청와대는 그렇게 좋지 않는 터다, <clears throat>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주 살기가 강한 곳이다. 이 북악산을 보면은 이 돌산이고 석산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여기는 살기가 있다. 그래서 흉하다 하는 얘기입니다. 북악산의 경우 왼쪽을 보면 이게 설악산, 오른쪽에 보면 이것이 좀 순합니다. 그래서 경복궁 터는 상당히 괜찮다. 그래서 이 청와대는 죽은 자들의 땅이다, 혹은 소외되고 버려진 곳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청와대는 별로 풍수적으로는 그렇게 좋지 않는 터라고 얘기해서 이번 윤석열 정부에서는 용산으로 터를 옮긴 겁니다. 참고로 우연의 일치라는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박정희 대통령이라든지 박근혜 대통령이 보면은 <clears throat> 한문으로 보면은 이 목입니다. 박씨라는 나무목에 해당되기 때문에 한문으로 보면은 18이 되겠죠. 그러니까는 이 박씨는 18년하고 상당한 인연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나무목 변의 오른쪽에 정복자라는 것이 바로 이 박씨의 박자가 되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박씨는 18하고 관계 있다. <clears throat> 박정희 대통령이 61년 5월 16일 날 5.16을 일으켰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표를 얻은 것이 51.6%였습니다. 그것이 108만 표 차로서 승리를 했는데 그때 박근혜 대통령의 나이가 62살이고 박 대통령이 서거한 나이도 62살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영예로서 18년, 그 다음에 은둔생활 18년, 그 다음에 정치 입문해서 18년 동안 했습니다. 인연을 보면은 문씨와 그 문씨, 다시 말하면은 <laughs> 문세광의 총을 맞아서 육여사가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또 재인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이 붙어서 이렇게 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는 문씨에서 살해당하고 박근혜 대통령은 문재인 대통령을 이겼습니다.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은 김재규의 총에 맞아서 또 죽었습니다. 김씨와 인연을 맺었다가 김씨에게 죽고 다시 또 김씨를 이기는 그러한 입장이 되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clears throat> 선거운동 전에 이정희라는 그 야당의 후보와 <clears throat> 토론할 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왜 나왔느냐 하니까는 이정희가 하는 말이 박근혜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나왔다. 이렇게 해서 결국은 그것이 역풍을 맞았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박정희와 이정희 같은 그 정의의 어떤 싸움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청와대의 거주 일수가 1476, 이것이 합치면은 맹 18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찾던 차 넘버가 20호 8206번 에쿠스차 넘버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또 18이 되겠고, 검찰 조사한 일수가 층수를 합치면 이것도 2017년 3월 20일 하니까 그것이 18년 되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세월호가 일어난 것이 2014년 4월 16일 해서 침몰일이 그것도 18이 되겠습니다. 세월호 인양한 것도 17년 3월 23일 18일 되고, 그 다음에 이 박정희 대통령과 김재규의 악연을 얘기하면은 이 박씨는 이 나무목입니다. 그래서 나무를 자를 수 있는 것은 이 상생상극에 의해서 김씨입니다. 결국은 이 박씨는 김씨에 의해서 살해를 당해야 되는데, 이 박정희라는 한문풀을 해보면은 이 박은 18년이라는 뜻입니다. 18년. 그 다음에 그만둘 주, 그만두라는, 그 다음에 점괘가 나왔는데 한 번 더 하자 하니까는 신하, 누구의 신하? 자기의 신하로부터 총을 네 방 맞았다. 이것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의 운명입니다. 결국은 박정희 대통령은 18년 하고 그만둬야 되는데 한 번 더 하자 하니까 신하, 자기의 신하로부터 총을 네 방을 딱 맞게 됩니다. 그럼 그 박 대통령을 그러면 누가 죽였느냐? 바로 김씨가 죽였습니다. 이 김씨라 하는 것은 바로 김재규를 의미하는데 중앙정보부장이죠. 그 김재규가 차지철, 차를 이렇게 십자가로 매기고 그 다음에 왕을 십자가로 매겼다. 그래서 차를 칼과 칼로서 십자가를 매기니까는 이것이 바로 실을 제자가 되고, 그 다음에 왕을 십자가로 죽이니까 이것이 규자가 돼서 결국은 박 대통령은 김재규에 의해서 살해당하는 그러한 비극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1992년 12월 18일 날 금요일입니다. 그날 선거를 했는데 누가 이겼느냐? 바로 12, 18 더하면 30일입니다. 30일이고 그날이 금요일이니까 바로 이것을 거꾸로 하면은 김영삼. 그래서 92년 12월 18일 날 김영삼 대통령이 당선된 것입니다. 1961년에 우리가 5.16 일어났는데 이 혁명을 하려고 하면 1961년을 거꾸로 하면은 1961년 되고 혁명의 성공한 날은 6일 아니면 9일입니다. 6자를 거꾸로 하면 9일이고 9를 거꾸로 하면 6이 되겠습니다. 그 9라 하는 것은 양의 숫자고 6은 음의 숫자입니다. 9를 뒤집으면 6이 되고 6을 뒤집으면 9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629라든지 그 선언한 것은 보면은 12.6이라든지 그래서 3.9 선거라든지 그래서 모든 이 혁명은 6일 아니면 9일 하여야 성공한다. 그것이 역사적인 증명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9를 뒤집으면 6이 되고 6을 뒤집으면 9가 되기 때문에 9와 6은 항상 합치면은 8이 되겠고 그래서 혁명의 날은 바로 6일 아니면 9일 해야 된다. 그래서 과연 이번 4월 10일에 이 운명의 날은 어떻게 될 것인가 여러분 한번 기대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청와대의 풍수가 청와대의 그 풍수지리학적으로 봐서 사납기 때문에 거기를 거쳐간 사람들이 많은 후유증이 있고 좋지 않다. 이래서 이번 정부에서는 용산으로 옮겼기 때문에 그런 풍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오늘은 우연의 일치지만은 그야말로 이것은 역사적인 사실을 우리는 무시할 수 없다는 입장을 오늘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풍수지리 뭐 어떻게 하면은 미신일지도 모르지만 그것이 우리 민족의 정서이니까 이것을 우리는 인정할 수 하지 않을 수 없는 입장입니다. 예, 오늘은 이것으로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